요거 댓글을 그래서
그걸 누르고 시작해야 되나 보다. 그쵸?
아닌가?
일단 될 거야. 안 되는디.
아니면 뭐 그냥 이러고 볼까요?
따.
여러분 잘 들리세요 목소리?
오.
우리 목소리가 잘 들릴까요?
목소리가
네. 어떻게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잘 들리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본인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브이라이브를 켜보면 되니까.
아, 그렇죠. 본인이 켜보면, 아, 그렇지.
<laughs>
나도 켤 수 있겠구나, 이거. 아우, 그 세계 팬분들이 다양한 언어로 이렇게 또 참여를 해주시네. 이야, 대단하다. 아, 잘 들려요? 예, 반갑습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요?
네.
신기하네. 여러분들, 여기 어딘지 아세요?
나온다, 나온다.
잘 들리네.
없어졌어 그 버튼이. 없어졌어 그 버튼이가 나오고 있네.
없어서.
<laughs> 아까 그거.
아, 한참 전에. 야,
지금은 잘 들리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시간차가 꽤 크구나.
지금 여기는 춘천이에요.
네. 어떻게 하셨지? 예, 추천 많습니다.
제가 <laughs> 말씀드려버렸네.
아, 그래요? <laughs> 예.
네.
여기가 이제 춘천이에요.
네, 춘천이에요.
네, 여러분. 알겠습니다.
이곳에서 같이 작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의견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지금까지 활동했던 아니면 활동을 하지 않았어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부분, 뭔가 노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노래에 좋은 파트, 이 가사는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SHINee's Back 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본인이. 제가 말을 잘 못하거든요.
아니, 아니, 완벽하게 알아들었어요. 네네.
<laughs>
그 주제가 만약에 있다면 그냥 진짜 명곡 리부트여가지고 거의 저는 뭐 일단 그냥 제가 만약에 팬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샤이니 거의 대부분의 곡이 저는 다 그냥 명곡이고 굉장히 히트곡이어가지고 네, 그 레전드 곡이라도 과언이 아닌.
네. 네. 우와. 근데 진짜 많이 아시더라고요, 재환 씨가.
네. 너무 좋아하고 그 저도 이제 같이 자란 세대니까 약간 좀 그 매번 언제나 샤이니가 활동하는 모습을 이제 같이 보고 노래방에서 또 부르고 뭐 같이 이렇게 불러온 세대다 보니까 모를 수가 없더라고요.
네. 진짜 신기한 조합이죠.
그쵸, 동갑입니다, 여러분.
오늘 처음 봤죠, 우린.
신기하죠? 오늘 처음 봤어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동갑이에요, 동갑.
사계한, 사계후. 아, 사계한.
사계 후가 뭐예요?
사계후라고 사계한의 뒷버전으로 나온 음악이 있었어요.
네. 사계한이 Love Forever, Forever, Last Forever, oh, 내 맘 다해도.
Love forever, last forever, 내 맘 다 해도 이거고, 사계후가
사계 후는?
아, 노래가 어떻게 되지?
<laughs> 아, 그래.
저희 곡이 100곡이 넘게 있어서 <laughs> 네, 사계후 한번 들어봅시다.
아, 들어보면 돼요. 맞아, 맞아. 아, 사계후. 사계한의 그거가 뭐였지? 그 줄임말이 뭐였죠, 여러분? 사계한이 Love Forever.
사랑은 계속 되어야 한다였나? 뭐 그런 거였어요.
그쵸? 그러면 사계후가 사랑은 계속해서 후회 없이 그런 건가?
계속 되어야 한다 후. 아, 후회 없을까요? 사계후라는 노래가
사랑은 꼭 계속돼야만 해요. 그게 사계한. 그럼 사계후가, 아, 요게 지금 사계후예요.
이거 왜 느리냐? 돼야만 해요. 다가설수록 더 멀어져 햇살에 기대어 다가설수록, 이런 노래죠.
이은우 진짜 좋네요.
이게 뒷버전으로 나온 노래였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가사랑 이게 세계관이
아, 이게 좀 공유되는군요.
네네네네.
아, 요거는 붙이면 멋있겠다.
이 노래도 괜찮고 초록비
네. 초록비.
초록비 노래 아세요?
아니요, 저는 초록비는 잘 모르겠어요. 아세요?
클릭비의 후속작인데.
네. 아, 그래요? 저 사랑비 후속인 줄 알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laughs>
아, 초록비.
요즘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클릭비 아세요, 여러분?
<laughs> 히치하이킹, 프리즘, 리얼.
프리즘, 리플레이가 이제 그 누난 너무 예뻐 리플레이죠.
네.
예. Love your heart.
누너의 SHINee's Back 제발 넣어달라고.
그건 넣어야죠. 그쵸, 그쵸.
네.
맞아요. SHINee's Back을 넣으려면은 앞에랑 뒤에랑 분위기가 정반대인 것들을 이렇게 탁 놓으면은 중간에 샥 섞일 텐데.
아, 중간에 뭔가 그러면 약간 그 발라드틱한 노래들로 좀 처음을 꾸미고 중간에 환기를 시켜서 이제 댄스곡처럼 나오게 해주는 방법이 있을 때 그 중간에 SHINee's Back이 딱 나오면 임팩트가 있지 않을까요?
네. 네. 좋죠. 네. 네. 좋아요. 네. 딱, 예, 그쵸. 약간 요런 느낌일 텐데, 뭐, 이렇게 아르페지오로 가다가,
SHINee's Back 이렇게.
그쵸. SHINee's Back하고 요런 식으로 좀 가면 멋있을 것 같다는.
음. 네네네네네.
어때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구나.
아, 너무 좋아요, 느낌이.
여러분들도 괜찮아요? 네네.
So amazing. In my room.
So amazing. In my room.
이게 되게 투명우산도 좋지.
투명 우산이 뭐예요? 좀 들려줄 수 있어요?
투명우산 노래를 <laughs> 아,
네. 네. <laughs> 아, 그렇죠. 왜냐면 역대 샤이니 노래가 100곡이 넘죠.
많아요.
많으니까 이게 다 이렇게 별 생각이 안 날 수 있어요.
네.
아. 이런 노래가 있죠.
좋네요, 진짜.
그리고 저는 이렇게 발라드틱한 노래들을 좀 생각해 보다 보니까 재현이라는 곡이 있거든요.
네. 네. 재현.
혹시 아세요?
아니요, 재현 모르. 지금 아세요?
아니면 방백이라는 노래 혹시 아세요?
방백 알죠? 방백은.
방백이란 노래랑 재현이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해 주셨거든요, 팬분들이.
네. 기억나요?
그럼요.
불러봐요.
재현될 거야.
<laughs> 어, 안다. 예.
<laughs> 알죠.
방백은.
방백도 알죠.
<laughs> 불러봐요. <laughs> 아니, 왜냐면 노래가 100곡이 넘게 나왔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기억하려면 모를 수 있어요.
<laughs>
그쵸?
저는 이런 걸 진짜 못해요.
네. 네.
요즘에 짧게 듣고 수초 만에 맞추는 그런 게임들도 하잖아요.
네. 예.
근데 그런 걸 진짜 못해요.
지금 해봅시다. 아, 좋다. 제가 지금 바로 들어보.
네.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우리 샤이니 그 인트로만 딱 듣고 맞춰야 되는.
네, 인트로 듣고 맞추기.
네네네. 자, 아, 근데 요게 거의 대부분의 자기 노래면은 딱 듣고 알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못해요, 저는.
제가 또 저도 아이돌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어요.
네.
근데 대부분의 본인들 노래가 인트로의 어느 구간이 딱 나오면은 아! 그리고 바로 알더라고요. 그리고
View.
View! 그쵸, 그쵸.
네.
바로 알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아, View도 데리러 가?
요거 볼까요?
제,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이거 tell 얘기했으면 모르면 안 되는.
아, Tell me what to do.
그렇죠.
네.
<laughs> 자, 그러면 요거
세상에 너무 섞였네. 드림 걸.
드림걸이에요. 예.
전 이래요. 뭔가 끝까지 다 불러봐야 나와요.
네. 그렇네요. 노래를 30초를 들려줬는데 <laughs> 꽤 많은 노래들 요것도 한번 들어볼래요, 그러면?
이거는 루시퍼.
이거는 루시퍼.
네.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아, 그쵸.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그러면.
루시퍼도 있네.
루시퍼 대박이죠.
루시퍼, 링딩동 이런 노래.
대박이죠.
네네네.
Why So Serious?
정답. 거의 다 안 해요. 그쵸, 그쵸.
타이틀곡은 잘 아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상대적으로 될 수밖에 없죠.
네.
아니, 여러분들께서 루시퍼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그 아까 그런 방향도 좀 좋지만 그 수능 금지곡 2탄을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아, 대박이다.
<laughs>
링딩동이랑 몇 개 섞으면은 이거 머릿속에 맴맴돌게 MC 스퀘어처럼 계속 예, 하게 할 수 최면 걸리듯이 막 링딩동.
그렇죠. 그런 건 좀 어떠실까?
어떠세요, 여러분? 예를 들면 뭐 드림 걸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드림 걸 매일 밤 이렇게 널 기다려 드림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디기디기딩딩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디기디기딩딩 드림 걸 찾지 않는
숨을 곳도 찾지 못해 나는 피하려고 애써봐도
써봐도 하는 하려고 링딩동 이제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디기디기 딩딩딩 드림 걸 손에 잡히듯 잡히는 드림 걸 다 돼요.
링딩동링. 다 되겠는데요?
네네. Why so serious, yeah. 링딩동 디기디기 딩딩 드림 걸 다 돼요. 예. 다 돼요. 야, 이 마법의 코드의 진행이네, 이게.
와, 너무 와, 대박이다.
네, 노래들이, 이러면 진짜로 수능 금지곡 100% 됩니다, 이거.
이거 될까요?
여러분, 어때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미고 들 수 있죠. 아미고랑 링딩동이랑 결합하면 예를 들면 아미고 링 잡히지 않는 아미고 매일 밤 이렇게 널 기다려 드림 걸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링딩동 링딩동 링 디기디기디기 딩딩 다 되네요.
아미고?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예.
와, 이거 별로 의견을 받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미고 뭐 예. 이게 다 붙을 거예요 아마 진짜. <laughs> 아니 뭐 여러 가지 뭐 줄리엣 되죠 여러분.
<laughs> 너무
예. 줄리엣 다 내가 줄게요. 줄리엣
제발 날 받아줘요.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돼요.
달콤히 좀 더 달콤하게 속삭여 나의 세레나데.
아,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드림 걸 속삭여 나의 세레나 드림 걸 나는 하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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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디기디기 딩딩딩 드림 걸.
아, 너무 웃겨. 와, 진짜 웃긴다.
요거 우리가 좀 잘 해보면은 진짜로 그런 느낌이 나겠어요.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팬분들이 내주신 의견을 가지고 저희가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아, 좋습니다. 네네. 바로 한번 뭐 할 수도 있고.
네. 그러면 저희가 라이브는 <laughs> 이쯤에서 마무리를 좀 하고, 네.
네. 아, 예, 예, 예. 그쵸, 그쵸. 네.
여러분 재밌게 중독성 있게 잘 만들어 볼게요. 여기 재원 씨가 다 이어주시는 거 보니까 저는 약간 안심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열심히 만들어서 결과물 빨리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또 놀러 올게요. 안녕. 종료.
네.